태종 태세 분단쇠.
아, 왜? 아, 왜? 아, 왜?
예, 예전에 같이 음악했던 친구예요. 오래된 친구고.
오케이, 오케이. 네. 잘할 수 있어. 긴장하지 말고. 네, 잘 알죠. 한 잘하는 친구예요. 십 년 전부터 알았고 평소 실력대로 그대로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Yeah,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힙합 대잔치, 농구 대잔치, 농구 대잔치는 현주엽.
뉴욕에서 같이 약간 이쪽이랑 이쪽 같이 거의 거의 둘이 거의 대장 왕.
예전에 어렸을 때부터 같이 알던 친구라서 산같에 다니면서 오디 같은 것도 따먹고.
현주엽은 주엽역, 주엽역은 일산, 일산, 일산. 일산이면 원, 원, 원마우디.
오케이, 오케이.
Oh, thank you.
오케이, 진짜.
Thank you guys. D.
오케이.
Let's get it.
오케이.
Z.
오케이.
Let's get it. Let's get it. Thank you, babe.
안녕하세요. 가볼게요.
Yo, 나는 방구석 래퍼. 아무도 나를 몰라. 나는 이 시대에서 고아.
고맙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직접 소개한다. 나는 청주 이씨 이세오파 삼십이 대손 이용준. 우리 할아버지 육이오 때 넘어오셨지 남한으로 이평남.
아우, 우리 집안 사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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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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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귀신 잡는 해병대 칠백이십칠 기를 나왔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런 나에게도 큰 아픔이 있지. 그것은 바로 어렸을 때 잃어버린 나의 형.
산같에 다니면서 오디 같은 것도 따먹고.